자, 179쪽에 6번 풀어보자. 6번 풀어보자. 6번에 연립 2차 부등식의 해가 존재하게 하는, 있기만 하면, 하나라도 있게 하는, 양의 정수 줄여가지고 자연수라고 하지. 자연수 K가 몇 개나 있습니까? 그래서 위에부터 한번 풀어볼까? X제곱 더하기 4x 빼기 21, 0보다 작거나 같다. 3하고 7로 쪼개주면 x 더하기 7, x 빼기 3, 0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 이제 냅둬 그냥. 수직선에 나타낼 거니까 얘는 냅두자 그냥. 인수분해만 하고 냅두자. 자, 두 번째 2차식 x제곱 빼기 5kx 빼기 6k제곱 0보다 크다. 0보다 크다에는 xx k 6k 마이너스 5k니까 여기 더하기 여기 빼기. 그래가지고 x 더하기 k x 빼기 6k 0보다 크다. 이거는 냅두자. 이제 수직선에 한 번에 나타낼 거니까. 거기다 k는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뭔가 이제 여기 두 경계의 위치가 정해지겠지. 얘를 수직선에 나타내주면 얘는 마이너스 7부터 3까지, 마이너스 7부터 3까지 이렇게 나타내주고, 이렇게 나타내주고, 얘는 이제 그 마이너스 K하고 6K하고 찢어지는데 K가 자연수기 때문에 6K는 6보다 크겠지, 그치? K가 자연수니까 6K는 6보다 클 거라고. 6K 자리는 여기 있는 거죠. 여기 이렇게 가니까 해가 존재하려면 여기 마이너스 K라는 경계가 어디 있어야 돼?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는 이런 데 있을 수가 없음. 왜냐하면 얘는 양수기 때문에 이런 데가 있을 수가 없어. 여기 마이너스 K는 음수지, 그치? 음수. 그래서 이제 0이 있으면은 0보다 왼쪽에 마이너스 K를 찍어줘야 되는데, 이 겹친 영역을 가지게 되려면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7보다 왼쪽에 와야 돼. 이렇게 와야지. 그래야지 해가 존재하겠지. 그치? 응? 그래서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7보다 일단 오른쪽에 와야 되니까 커야 되는데, 여기 어떻게 등호를 넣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 자리에 마이너스 7을 집어넣으면 무슨 일이 생기는 거지? 여기 요 자리에다가 딱 마이너스 7을 집어넣어 버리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이런 일이 생기게 돼. 뭐야, 마이너스 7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6K는 여기 있고, 요게 딱 마이너스 7이면은 이런 그림이 그려져 가지고 해를 안 가지게 돼. 그치? 해를 안 가지는 거지. 여기 등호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K가 그냥 마이너스 7보다 크다야. 그렇다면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7보다 작다가 되겠지. K는 7보다 작다.
7보다 작은 자연수의 개수는 1, 2, 3, 4, 5, 6, 6개. 그래서 답이 6개가 되는 거지. 자, 또 뭘 풀어볼까? 됐음? 됐어? 나머지 고칠 수 있음? 고치고, 그러면 180쪽은 10번. 자, 10번 보자. 10번에 되게 어려운 거 나왔다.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마이너스 1보다 크게 만드시오. 크게 만드시오. 이거는 방정식으로 푸는 문제가 아닌 거지. 얘는 함수로 풀어야 됩니다. 두 근이 모두 마이너스 1보다 크다는 2차식을 fx로 치환해서 함수를 만들었을 때 빼기 2ax 더하기 9라는 이 함수의 두 x절편이 마이너스 1보다 모두 크다야. 이렇게 그려져야 돼. 이렇게 그려져야 돼. 이렇게 그려지려면 조건식이 일단 마이너스 1에서 y의 부호는 양수가 돼야지. 마이너스 1에서 y의 부호는 양수. 땡땡땡 1번. 거기다가 요 축의 위치는 마이너스 1보다 또 오른쪽에 있어야지. 축의 위치. 자, 축의 위치, 축 구하는 공식 쓰게 되면은 마이너스 2a분의 b. A인데 1보다 마이너스 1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 마이너스 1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 아, 땡땡땡 2번. 거기다가 이제 x축하고 만나야 되기 때문에 판별식까지 써야 되는 거죠. 판별식 a제곱 빼기 9가 0보다 커가지고 두 군데서 만나거나 0이어서 한 군데서 만나거나 안 만나면 안 되는 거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까지 모두 만족해야 되니까 연립을 해줘야 돼. 자, 1번부터 풀어보자. 1번 f-1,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1 더하기 2a 더하기 9가 0보다 크다가 돼가지고 a가 마이너스 5보다 크다가 나올 거고, 2번은 그냥 마이너스 1보다 크다니까 그냥 냅두고, 자, 3번을 풀어보면은 3번의 인수분해가 a 더하기 3, a 빼기 3하고 쪼개지겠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를 다 동시에 1번, 2번, 3번 범위를 하나의 수직선에 동시에 나타내게 되면, 여기다가 나타내면 1번 마이너스 5보다 크다. 마이너스 5보다 크다. 1번. 자, 2번 마이너스 1보다 크다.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지금까지 겹친 거 여기서 답이 나와야 됨. 여기랑 3번까지, 3번은 3하고 마이너스 3에서 찢어지겠지. 여기 3하고 여기 마이너스 3, 여기는 3. 여기서 찢어지겠지. 이렇게 찢어지겠지. 그러면은 셋 다 겹친 범위는 여기겠지. 여기겠지. 응? 그래서 답이 A가 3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답이지. 요게 답이 됩니다.
3보다 크고 같으니까 실수 A의 최소값은 3이다. 아, 3이다. 자, 또 뭘 풀어볼까? 9번. 9번 안 풀어도 되나? 그럼 나머지 고쳐봐, 그럼. 나머지 한번 고쳐봐봐. 고칠 시간 줄게. 한 10분 줄게. 182쪽에 자, 좌표 평면에서 두 점의 거리 구하는 공식을 외워야 됩니다. 되게 쉬운 공식이거든. A, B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얘를 C, D라고 하자. 응? 그때 A부터 B까지의 거리를 좌표를 이용해서 구하는 공식 되게 쉬워. 여기 X좌표 있지? X좌표끼리 빼가지고 제곱을 하는데 제곱할 거니까 A에서 C를 빼든 C에서 A를 빼든 자기 편할 대로 빼기. 응? 더하기 Y좌표도 마찬가지로 Y좌표끼리 빼가지고 제곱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제곱할 거니까 B 빼기 D를 하나, D 빼기 D 하나 같은 결과다. 그리고 넘어가. 오늘 진도 좀 많이 나가야 돼. 이제 1번. 예상진도 220쪽.
네?
예상진도 220쪽.
가능해요?
이제 1번. 오늘 숙제가 좀 많을 거야. 그래서 오늘은 문제를 다 안 풀고 하나씩만 풀고 넘어갈 거거든. 나머지 다 숙제야 이제. 이제 1번에 두 점의 거리가 4루트 2가 되게 하는 A를 모두 구해보시오. 1번에 A가 2,3, 2,3, 그 다음에 B좌표가 A 빼기 1, 마이너스 1. 그래서 이 두 점 AB의 거리를 구하면은 루트 한 다음에 여기서 여기를 빼도 되고 여기서 여기를 빼도 되는데 뺐을 때 좀 모양이 좀 좋게 나오려면 여기서 여기 빼는 게 좋지, 그치? 이렇게 빼주자고. 제곱 더하기 y좌표는 여기서 여기를 빼는 게 보기 좋죠. 제곱. 이렇게. 여기 얼마이다? 여기 4루트 2다. 4루트 2다 하고 양변을 제곱하면 a 빼기 3제곱 더하기 16은 32가 되고 얘를 넘겨버리면 a 빼기 3의 제곱은 16이 돼가지고 제곱을 떼내게 되면 a 빼기 3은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여기 마이너스 3이 넘어가면서 a가 구해지겠지. 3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되니까 a는 3 더하기 4 또는 3 빼기 4이다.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세점 ABC에 대해서 AB하고 BC가 같을 때 A를 구하시오. 여기도 그냥 공식 써가지고 빨리 풀어버리자. 지워버리고.
이번 문제. 자, A가 마이너스 1,1, 그다음에 B, A, 마이너스 2, 자, C좌표 4,0, 4,0. 여기서 이제 AB하고 BC가 같다고 했으니까 두 점의 거리 구해가지고 같다고 놓자고. 응? AB 거리 루트 여기서 여기를 빼는 게 보기 좋아. 여기서 여기 빼면은 보기 안 좋아. A 빼기 마이너스 1이니까 더하기 1제곱 더하기 여기서 여기 빼는 게 좋지, 그치? 편하게 빼라고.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빼는 순서는 상관없지. 3의 제곱 9. BC는 A에서 4를 빼는 게 보기 좋음. A 빼기 4 제곱에다가 빼면은 뭐 2가 되든 마이너스 2가 되든 제곱하면 4 되겠지. 그치? 응? 양면 제곱해서 루트를 후루덩 벗겨버리고, 자, 전개해보자. A제곱 2A 1 더하기 9는 10, A제곱 빼기 8A 16 더하기 4는 20. 이렇게 없어지고 마이너스 8A가 뿅 넘어가면 더하기 8A가 되니까 10A가 되고, 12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빼기 10이 되니까 10이 돼가지고 A는 1이다. 자, 여기 1번 한번 풀어보고 마지막 막 얼른 풀고 저기 저 2번 한번은 숙제로 해와. 이제 이번에 봐봐, 이 별표 쳐야 된다. 여기는 별표 빵 쳐놔야 돼. 이제 이번에 두 점 AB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의 점 좌표를 구하시오. 여기는 무슨 상황이냐면 딱 이런 상황이야. 이게 무슨 상황인지 알고 풀어야 되는 거지. X축이 이렇게 있고 A가 있고 1,2 A가 이쯤 있고 그 다음에 3,4 B는 뭐 요쯤 있고 말이지. 3,4 X축 위에 점이 하나 있는데 여기서 A까지 거리하고 B까지 거리가 똑같아진다 이거지. 이렇게 되는 그림을 이야기하는 거지. 응? 그때 이 점 P좌표를 A, 0이라고 합니다. A, 0. 그리고 이제 식을 만들면 되지. 이제 P에서 A까지 거리하고 P에서 B까지의 거리가 똑같다라고 식을 만들면 루트, 나중에 이제 어떻게 루트 어떡할래? 자, 좌우면 다 루트인데 어떡할래? 어차피 벗길 거 아니야, 그치? 루트를 쓰지 마. 그냥 어차피 양면 제곱해서 없애버릴 거니까 이렇게 풀면 돼. 그냥 PA 제곱이랑 PB 제곱이 같다고 놓으면 루트를 안 씌워도 되거든. 그래서 요 PA, A 빼기 1 제곱, A 빼기 1 제곱 더하기 2 빼기 0 제곱하면 4, PB 제곱, A 빼기 3 제곱 더하기 4에서 0 빼서 제곱하면 16, 전개하면 A 제곱 빼기 2A 더하기 5, 여기는 A 제곱 빼기 6A 더하기 25가 돼가지고 얘는 사라지고 마이너스 6A가 뿅 넘어가면 4A가 될 거고 여기 5가 오른쪽으로 뿅 넘어가면 20이 돼가지고 A가 5가 나오지. 그래서 P의 좌표는 5,0이다. 5,0이다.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똑같은데 AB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Y는 X 위에 점을 구하시오. 자, 두 번째는 Y는 X라는 직선이 있고, 자, 마이너스 2,1이라는 점이 하나 있고, 이 마이너스 2,1, 이 마이너스 2,1, 3,0이라는 점이 또 하나 있고, 대충 찍어 그냥. 대충 위치 그 X축 Y축 쓰지 말고 대충 찍어. 이렇게 하나 있고, 자, AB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Y는 X 위의 점이면 이런 그림을 말하는 거지. 그치? 뭐 얘는 뭐라고 해야 되는 거지? 얘는 A, A라고 해야 돼. A, A. 여기 위에 점이니까 A, A라고 해야 되는 거지. 그다음 똑같이 요 P에서 A까지 거리하고 P에서 B까지 거리가 똑같으니까 양변 제곱해서 루트 그냥 미리 바꿔버리면은 A 더하기 1제곱 A 빼기 1제곱은 A 빼기 3제곱 더하기 A 빼기 0제곱. 전개하면 여기 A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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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제곱 어차피 없어질 거니까 쓰지 말자고. 응? 쓰지 말고 마이너스 2A 더하기 1 빼기 2A 더하기 1 요 정도만 쓰고 여기는 마이너스 6A 더하기 9만 쓰면 되지. 응? 응? 응. 여기까지 이해됐지? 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4a 더하기 2는 마이너스 6a 더하기 9가 되니까 이게 뿅 넘어가면 2a가 되고 2가 넘어가면 9 빼기 2니까 7 돼가지고 a는 2분의 7이죠. a는 2분의 7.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2분의 7, 2분의 7이다. 응? 어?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답이 아니야. 답이 아니야. 답이 왜 아니야 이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구나 이거. 어이, 잘못 썼다 야. 어떡하지? 여기 마이너스 2였는데 더하기 2인데 이거 더하기. 아, 녹화하고 있는데 이거 녹화 중인데 이거 큰일 났네. 4a 더하기 4. 됐어 이제. 됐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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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빨리 해보자. 아, 8a가 4구나. 8a가 4, a가 2분의 1이구나. A가 2분의 1. 그 답은 2분의 1, 2분의 1. 응? 자, 2-1번 풀어봐 봐봐. 3번 유형은 거리의 제곱의 합의 최소값인데 얘는 2차함수 문제입니다. 2차함수 문제. 왜 2차함수 문제인지 한번 가만히 보자.
자, 두 점 AB가 있다. A는 0,3, B는 2,5, 2,5가 있다. 이렇게 있다. X축 위에 점 P가 있다. 자, P를 X축 위의 점이니까 A, 0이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AP 제곱 더하기 BP 제곱을 그냥 우리 아는 공식 그대로 정리를 해주면 AP는 두 점의 거리인데 제곱할 거니까 루트를 그냥 벗겨버리고 바로 A 빼기 0의 제곱 더하기 3 빼기 0 제곱한 9. BP는 A 빼기 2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5에서 0 빼면 5니까 제곱하면 25가 돼가지고 요놈을 정리하면은 A에 대한 2차식이 나오게 돼. 빼기 4A 더하기 13이니까 38이 되겠구나. 38. 자, 2차식 나왔다. 요거의 최소값은 당연히 축에서 나오겠죠. 축에서. 땡땡땡땡. 요 축이 얼마? 축구하는 공식 써보자. 축구하는 공식. 마이너스 2a분의 b. 축구하는 공식 쓰면 1. 자, 1. A가 1일 때 최소값이 나오게 돼. A가 1일 때 최소값이 나온다. 자, A가 1일 때 AP 제곱 더하기 BP 제곱의 최소값이 집어넣으면 되죠. 1 집어넣으면 2 빼기 4 더하기 38, 36. 최소값 36. 되게 쉽지? 되게 쉽지? 자, 또 3-1번 풀어보자. 예제 4번 삼각형의 정체를 밝히시오. 정석법대로 접근합니다. 예제 4번 삼각형의 정체. 이거는 세 변의 길이의 관계에서 밝혀준다. 세 변의 길이가 어떤 관계를 가지는지 여기에서 밝혀준다. 문제가 A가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B가 1, 마이너스 2. 시험에는 잘 안 나와. C가 5,2 이렇게 나와 있고, 삼각형 ABC가 무슨 삼각형이냐 그러면 세 변의 길이를 다 구해주면 된다고. 빠른 속도로 계산해볼게. AB 루트 빼면 2니까 제곱하면 4. 여기 빼면 2니까 제곱하면 4. 루트 8. 2 루트 2라고 하지 말고 그냥 루트 8이라고 냅둬 그냥. 자, BC 길이 구하면 루트 빼면 4니까 제곱하면 16. 또 빼면은 4니까 제곱하면 16. 루트 32. 자, 이제 CA 계산해보자. CA 루트 5에서 마이너스 1을 빼면 6이니까 제곱하면 36이고 2 빼기 0은 2니까 제곱하면 4가 돼가지고 루트 40. 이거를 왜 루트를 그냥 가만히 냅두는 거냐면 이 제곱 제곱 제곱한 것들이 어떤 관계를 가지지 않나 보기 위해서지. 요놈을 제곱하면 이거 제곱한 거라 이거 제곱한 거 두 개 더한 거랑 같으니까 피타고라스가 성립해. 피타고라스. 그럼 얘가 빗변이겠지, 그치? 얘가 빗변. 그래서 요 CA, AC가 빗변인 CA라고 해도 돼. AC라고 해도 되고, 요게 빗변인 직각삼각형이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거 쉽지? 또 4-1번. 자, 이제 5번에 봐봐라. 이제 5번에, 이제 5번은 얘는 공식을 외워야 됩니다. 얘는 중선정리라고 불러요. 중선정리. 이집트 수학자가 만든 중선정리. 얘는 외우고 있어야 된다. 공식을. 공식 외울 때는 식으로 외우는 게 아니고 그리면서 외워줘야 돼. 그래야지 머릿속에 오래 남게 돼. 어? 자, 여기서 선을 딱 그었는데 요 길이가 반토막이 났으면 그때 이 선을 우리는 중선이라고 불러. 중선. 중선의 정의야 이게. 응? 자, 여기 길이를 A라고 하자. 여기를 B라고 하자. 여기 뭐 중선 길이를 M이라고 합시다. 여기를 C라고 하자. C라고 하면 이거 그리면서 외워야 되는 거다. 어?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보다 조금 길어 보이는데, 눈으로 봐도 길어 보이는데 말이지. A제곱 더하기 B제곱하고 M제곱 더하기 C제곱을 비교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많이 길어 보이는데 정확히 두 배가 길어. 두 배. 이게 중선정리야. 이거 외워야 돼. 쟤 외워야 돼. 응? 자, 그러면은 이거를 도대체 밑에는 안 풀어도 돼. 이 문제는 밑에 안 풀어도 되고, 얘는 증명하라고 학교 시험에 자주 나와. 어? 자, 증명을 해봅니다. 이제 증명하라고 학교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증명해보자. 증명은 데카르트 기법을 써. 이 삼각형을 좌표 평면에 그대로 옮겨놔. 이제 그대로. 자, 삼각형을 얘를 자, 이쪽으로 좀 치우친 삼각형. 자, 요렇게 여기 중선을 여기다 그어주고 좌표 평면을 여기를 x축으로 하고 여기를 x축으로 하고 여기를 y축으로 하자. 자, 요렇게 하자. 여기 땡땡, 여기 땡땡, 여기 A라고 하고 얘 B라고 하고 얘 C라고 하고 A좌표를 A, B라고 하고 B좌표를 마이너스 C, 0이라고 하고 C는 당연히 C, 0이겠지? 어? 왼쪽 오른쪽 길이 똑같으니까 이 점을 원점이라고 하면 증명이 굉장히 간단해. 간단해. 증명이 어떻게 계산되냐면 여기 그냥 여기 나온 대로 그냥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을 계산해 보는 거지. 응? AB 제곱 더하기 AC 제곱을 계산해 보는 거지. 우리 두 점의 거리 구하는 공식을 배웠으니까. 자, 요 길이를 제곱하게 되면 A 빼기 마이너스 C 더하기죠. 제곱 더하기 B 빼기 0 제곱하면 B 제곱이지. 루트인데 제곱했으니까 루트 그냥 벗겨버렸다. 그 다음에 더하기 AC는 A 빼기 C의 제곱 더하기 B 빼기 0의 제곱인데 또 제곱했으니까 루트는 그냥 벗겨버리고 얘를 쭉 전개를 하게 되면 전개하게 되면 a제곱 더하기 2ac 더하기 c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a제곱 빼기 2ac 더하기 c제곱 더하기 b제곱 돼가지고 이렇게 돼가지고 a제곱, b제곱, c제곱이 두 번씩 더해지게 돼. 자, 2 곱하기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여기까지 이해됐음? 어? 이해됐음? 뭐 이해하고 말고 없이 그냥 계산한 거지 그냥. 자, 이번에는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을 계산해보자. 뭐 요 길이나 요 길이나 똑같으니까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을 하나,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을 하나 똑같은 거다 결국은. A5의 제곱, A5 제곱 더하기 5C 제곱을 해보자. 자, 요 길이 제곱하면 0, 원점에서 A, B까지의 거리는 루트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인데 제곱했으니까 루트를 벗겨버리고 자, 더하기 요 길이는 그냥 C잖아. 그냥 C니까 제곱하면 C제곱 되는 거지. 바로 직관적으로 증명이 돼. 그래서 얘는 이거의 두 배이다. 이렇게 증명이 돼. 응? 학교 시험에 되게 잘 나온다.